네, 오늘 로마서 8장 28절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 가지고 마지막에 관하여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1907년도에 출생해서 1954년에 사망한 그 멕시코의 아주 유명한 여성 화가 프라다 칼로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오늘 그분은 18세 때 아주 끔찍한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그래서 관통상을 비롯해가지고 11군데 뼈가 골절이 됐어요. 그래서 35번을 수술을 했는데 그런 치료 과정을 통해 가지고 겨우 보조기를 착용하고 걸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이후에 그녀는 오랜 병상 생활을 하면서 그림 그리기를 통하여 그 자기의 장애를 극복하며 화가의 길을 걷게 되었어요. 프라다의 남편은 디에고 리베라라는 분인데 그분도 정말 그분은 멕시코를 대표하는 그런 아주 이름난 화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프라다는 자기의 삶에 있어서 두 번째 큰 사고를 겪게 돼요. 그게 뭐였냐면은 남편이 정말 그 화가로서 멕시코를 대표하는 거장인데 그 남편이 계속해서 불륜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혼을 했어요. 이혼을 했는데 또 우여곡절 끝에 재혼을 하고, 재혼을 해서 아기를 그렇게 원했는데 세 번이나 유산을 했어요. 아기가 없어요. 세 번을 유산을 하고. 그러니까 얼마나 여러분 절망에 빠졌겠어요. 그런 그녀 프라다가 그런 고통을 아주 강렬하게 그 그림으로 표현을 했어요. 그 그림을 여러분 보시면요, 그 그림이 참 너무 슬퍼요. 자기가 유산한 것도 그림을 그려놨어요. 그리고 자기의 자화상을 많이 그렸어요. 자기의 고통받고 힘든 그런 삶을 그림으로 다 그린 거예요.
수십 점에 달하는 그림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그 자신의 자화상인데 일자 논습이에요. 일자 논습. 그걸 여러분 한 번씩 한 번쯤 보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녀는 남편을 뛰어넘는 그 명성을 얻었어요. 화가로서. 화가로서의 명성을 얻었는데 그녀의 삶은 행복하지가 않았어요. 행복하지 않았고 평안하지도 않았어요. 그녀의 마지막 일기, 마지막 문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다고 합니다. 이번 외출은 즐겁기를, 그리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기를. 그렇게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녀의 그 힘들었던 삶을 떠올리게 하지 않습니까? 이번 외출은 즐거웠으면 좋겠다. 그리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즐거움에 늘 머물러 있으면 좋겠다, 이 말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녀가 얼마나 힘든 삶을 살았는가, 그 깊은 연민을 자아내는 그런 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1889년에 출생해서 1961년에 사망한 여러분 잘 아시는 작가 헤밍웨이 잘 아시죠? 최고의 작가로서의 영광을 누린 분이 헤밍웨이죠. 대표적인 작품이 노인과 바다입니다. 퓰리처상을 받고 그 작품으로 또 노벨 문학상을 연이어 수상을 했어요. 여러분, 노인과 바다는 한 노인 어부가 작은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가서 사투 끝에 거대한 청새치를 낚죠. 그런데 돌아오는 길에 청새치를 노리는 상어들을 만나가지고 사투를 벌려요. 그러다가 모두 다 뜯기고 청새치를 다 빼앗기지. 다 뜯기고 뼈만 남아. 청새치 뼈만 남아. 그리고 돌아오는 내용이 노인과 바다의 내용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소설 속의 노인이 바로 헤밍웨이 자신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작가로서의 최고의 명성과 명예를 얻었지만 헤밍웨이는 1차 세계대전에 나가가지고 중상을 입어요. 그리고 두 차례 여러분 비행기 사고를 당하고 또 말년에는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글도 제대로 못 썼어요. 평생에 겹친 사고와 질병, 그걸로 인해 가지고서 그의 정신이 여러분 자꾸만 병들어갔어요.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스스로 자살했어요. 자살로 생을 마쳐버렸어요.
여러분, 프리다 칼로나 헤밍웨이 두 사람 다 엄청난 명성을 얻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인생은 평탄하지 못했고 말년이 좋지 않았어요. 여러분, 끝이 좋으면 다 좋다는 말 있죠? 마지막에 웃는 사람이 진정한 승자라는 말이 있죠. 그렇죠? 반대로 끝이 나쁘면 모든 것이 나쁘게 느껴져요. 마지막에 울면 왠지 패자처럼 느껴지잖아요. 그렇죠? 그럼 아무리 큰 업적을 이루고 명성을 얻고 상을 받았다 해도 스스로의 그 불행을 견디지 못해서 생을 마감했다고 하면 그의 삶은 이미 가치가 없고 의미가 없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은 어떤가요? 로마서 8장 28절 오늘 본문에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가 아는 게 한 가지가 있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이다. 여러분, 어떤 의미입니까? 한마디로 끝이 좋다는 겁니다. 끝이 좋은 삶이 어떤 삶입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거예요. 끝이 좋은 삶이. 여러분 믿으세요? 여러분, 이보다 더 좋은 삶이 어디 있어요? 끝이 좋은 삶인데 그리스도인의 삶이. 이보다 더 좋은 삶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합력하여 끝에는 선을 이루는 거예요. 왜냐하면 비록 우리 나그네 길이 너무 힘들잖아요. 너무 힘들고 어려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니까, 할렐루야, 부활 되시고 생명 되시고 빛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잖아요. 그분을 믿으니까 그 믿음 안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잖아요. 그렇죠? 이 사실만도 꿈 같은 일인데, 그렇죠? 꿈 같은 일인데도 여러분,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 마지막에는 상급도 주신대요. 구원받은 것도 꿈 같은 일인데 상급도 주시고, 요한복음 3장 16절에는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린대. 영원한 생명을. 믿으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16장 19절로 26절에서 예수님은 삶과 끝이 달라도 너무 달랐던 두 사람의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오늘 주님이 왜 이 이야기를 우리에게 주셨을까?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정말로 한마디로 끝이 좋은 삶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려고 주신 것이라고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삶과 끝이 달라도 너무 달랐던 두 사람, 다 잘 아시죠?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입니다. 부자는 좋은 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로운 잔치를 벌였어요. 그러나 나사로는 거지였고 몸도 병들었고 그 부자의 대문에 버려져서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로 배를 채워야만 했어요. 그런데 개들이 와서 그 아픈 곳을 핥을 정도로 너무나 비참한 삶을 살았어요. 그런데 그날이 왔어요. 그날이 왔어. 그날이 와서 거지 나사로가 죽었네. 죽었어. 근데 여러분, 천사들이 와서 그를 받들어 가지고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갔다고 했어요. 그랬죠? 또 그날이 왔어요. 부자가 죽었어요. 부자 역시 죽었어요. 모든 사람은 죽습니다. 부자도 죽었네. 그날이 오니까. 장사가 되었어요. 음부에 들어가서 고통을 받으면서 멀리 떨어지는 아브라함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아브라함을 불렀잖아요. 자기를 긍휼히 여겨서 나사로를 보내갖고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서 자기 혀를 서늘하게 해달라고. 불꽃 가운데서 너무나 괴롭다고 간청을 드렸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이 뭐라고 했어요? 잘 들으세요. 예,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거 다 받았어. 살았을 때 좋은 거 다 받았대. 나사로는 살았을 때 고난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해. 이제 나사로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믿습니까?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렇게. 이 세상에서 예수님 없이 사는 사람들 모든 부귀영화 다 누려요. 예수님 믿고 사는 사람들이지만은 나사로와 같은 사람, 그들도 보지도 않고 사는 사람들은 여러분 모든 것 다 누려도 말짱 그거는 헛것이에요. 헛것이야. 왜? 죽어서는 음부에 가는 거거든. 음부에 가. 음부에 가. 응? 거기서 고통을 받는 거야.
비록 나사로와 같이 병들고 가난하고 없이 살아도 예수님 잘 믿고 사는 사람은 끝이 좋아요. 믿으시죠? 언젠가 그날이 온다니까. 그날이 오면 천사들이 와서 받들어 가는 거예요. 천사들이 와서. 우리 예지자매가 저한테 아빠 천사는 어떻게 생겼어 물어보더라고요. 천사는 어떻게 생겼어? 천사들이 와서 받들어 간다. 천사가 어떻게 생겼냐고 왜 말을 안 해주냐고요? 성경 읽어보세요. 다 가르쳐주면 재미가 없어요. 여러분, 누가 끝이 좋은 사람입니까? 비록 세상에서 말할 수 없는 고난을 받았으나 그날이 왔을 때 천국 가서 참 안식을 얻은 사람, 그 사람이 끝이 좋은 사람. 나사로가 끝이 좋은 사람이에요. 그렇죠? 나사로 끝이 좋았어. 며칠 전에 아침에 일어났는데 제 아내가 제게 꿈을 꿨는데 꿈속에서 너무 슬퍼서 울었다는 거예요. <laughs> 너무 슬퍼서 울었대요. 꿈을 꿨는데 너무 슬퍼서 울었다면 딱 한 가지밖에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여보, 꿈속에서 내가 죽었던가요? <laughs> 제 생각에는 제가 죽지 않은 이상 그렇게 슬퍼하겠나 싶었어요. 혹시 꿈속에서 내가 죽었어 슬피 울었냐 그러니까 아니래. 아니, 그게 아니래. 뭐 때문에 슬피 우셨을까? 궁금했어요. 우리 예지가 죽었대. 예지. 셋째가 죽었대요. 셋째가. 셋째가 죽어서 너무 슬퍼가지고 꿈속에서 그 엉엉 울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꿈이지만 얼마나 슬펐겠어요. 그렇잖아요. 꿈이지만 얼마나 슬펐겠어. 근데 너무 슬퍼서 우는데 하나님이 마음에 이런 감동을 주시더래요. 아, 예지가 비록 이 세상을 일찍 떠났지만 정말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천국에 갔겠지. 천국에 갔겠지. 그 생각이 들면서 위로가 되더래요. 그 슬픔 중에도 위로가 되더라는 거예요. 천국에 갔다.
여러분, 이 말이, 이 내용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마음에 와 닿습니까?
아멘.
예?
아멘.
여러분, 이 세상 떠날 때 뭐가 위로가 되겠어요? 뭐가 위로가 되겠냐고. 여러분 본인뿐 아니라 여러분 가까운 사람들이 돌아가시면 뭐가 위로가 되겠냐고. 그 슬픔 중에 뭐가 위로가 되겠어요? 예수 믿는 거.
아멘.
그거밖에 없잖아요. 그거밖에.
아멘.
그 구원의 길 그거밖에 없잖아요. 제가 그 얘기 들으면서 정말 맞는 말인데, 정말 맞는 말인데 자녀가 죽었다니 저도 엄청 슬프더라고요. 엄청 슬펐어요. 자녀가 죽었다고 하니까. 예. 내가 안 죽었기에 천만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아니고 <laughs> 슬픈데 그래, 예수 믿었으니 얼마나 감사해. 감사하다. 언젠가 다 떠날 텐데 뭐. 저도 우리 예지 생각하면 예수님 너무 사랑해요. 너무 사랑해요. 이번에 새로 직장을 또 얻었어요. 근데 아내가 그래요. 여보, 예지가 11조를 보냈네. 통 계좌로 보냈대. 저는 쉽지 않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는 거예요. 헌금을 보내고 하는 거예요. 그 마음에 하나님 사랑함이 있어요. 늘 하나님 의지하고. 얼마나 감사해요. 끝이 좋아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끝이 좋은 사람이에요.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유는 뭘까? 왜 복음을 안 받아들일까? 복음의 메시지가 너무 크기 때문에 받아들이지 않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봐요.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예수 믿으면 무조건 5년 더 살 수 있어. 예수 믿으면. 그렇게 한다면 실제로 죽을 운명이 있는 사람이 예수 믿으면 5년 더 산다 그러면 예수님 안 믿을 사람이 있겠어요?
아니요.
<laughs> 거의 없을 거야. 예수님 다 믿을 것 같아. 아니 5년도 그냥 무탈하게 산다니까 죽을 사람인데 안 믿겠어요?
아니요.
믿겠지, 믿겠지, 안 믿겠어. 믿을 것 같아, 나 같으면. 믿을 것 같으니까. 그런데 여러분, 예수 믿으면 영생을 얻는다니까 믿기 어려운 거예요. 영생을 얻는다니까. 5년도 산다면 믿겠는데 영생 얻는다니까 믿기 어려운 거야. 천국이라고 얘기하니까 황당한 게 느껴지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를 못 믿어요. 복음이 너무 커. 그래서 예수를 못 믿는 거야.
사랑하는 여러분, 때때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회개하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들도 이렇게 놀라운 선물, 하나님의 엄청난 구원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시련과 그렇게 마주하고 또 세상살이가 너무 바빠가지고 기도생활, 말씀생활 잘 못하면요, 그 구원의 은혜의 가치를 깨달지 못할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주님의 십자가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진리 안에 자유를 얻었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영생을 받은 자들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을 해야 돼. 할렐루야. 나는 영생을 얻었어. 구원받았어. 진리 안에 자유하는 사람이야. 믿습니까? 이걸 꿈에도 잊어버리면 안 돼. 꿈에도. 꿈에서라도. 우리는 이 놀라운 은혜를 깊이 깨닫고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날마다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야 됩니다. 나사로 같이. 나사로 같이 끝까지 살아가야 돼요. 주님 부르시는 때까지. 응? 멘탈이 약했으면 죽었을 거야. <laughs> 근데 끝까지 살았어. 끝까지. 그리고 무엇보다도 구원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네, 구원받았으니까 하나님 감사해요. 할렐루야. 매일같이 하나님 감사해요. 나 죽으면 천국 가는데 뭐. 성경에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죽으면 천국이 얼마나 감사해요. 감사해야지. 감사하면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나사로 같이, 스데반 집사님 같이, 예수님의 12제자 같이, 그리고 사도 바울 같이 끝이 좋은 사람이라는 걸 반드시 알아야 돼요. 끝이. 과정은 힘들고 어려워도 끝이 좋다는 거. 로마서 8장 28절, 오늘 우리가 아는 게 한 가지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모든 것이. 믿습니까? 이 사실을 믿어야 돼요. 끝이 좋아. 끝이. 믿으시죠? 베드로전서 1장 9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믿음의 결국은 영혼의 구원이에요. 할렐루야. 거지 나사로처럼 낙원에서 참된 안식을 얻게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할렐루야. 이 세상에서도 그 믿음으로 승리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